스페이스X가 수천 개의 위성을 쏘아 올려 전 세계 인터넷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하늘 위에 촘촘하게 깔린 작은 위성들. 그 위성들이 몇 분마다 지구를 내려다보고 데이터를 보내고 통신을 연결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뉴스는 바로 그 방식, 그 군집의 세계에 대한민국도 본격적으로 들어섰다는 신호입니다. 이번 초소형 군집위성 검증기 발사 성공은 단순히 위성 하나를 올린 사건이 아닙니다. 이건 우리가 우주를 보는 대상에서 설계하고 운영하는 공간으로 바라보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먼저 개념부터 천천히 이해해 보겠습니다. 과거의 위성은 거대했습니다. 무겁고 비싸고 하나 만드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위성은 하늘 위에 떠있는 거대한 망원경 하나와 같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이제는 작은 위성 여러 대가 팀처럼 움직입니다. 혼자 일하는 위성이 아니라 함께 협력하는 위성들. 이걸 우리는 군집 위성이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해 하늘에 작은 눈을 여러 개 띄우는 방식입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예전에는 한 지역을 촬영하고 다시 그 위를 지나오기까지 시간이 꽤 걸렸습니다. 하루에 한 번 혹은 그보다 더 긴 간격. 그 사이에 일어나는 일들은 우리가 실시간으로 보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군집 위성은 여러 대가 번갈아 돌면서 같은 지역을 짧은 간격으로 반복 관측합니다. 하루 한 번 보던 지구를 이제는 몇 분마다 보는 구조. 이 차이는 안보, 산업, 재난 대응에서 엄청난 차이를 만듭니다. 그렇다면 검증기는 무엇일까요? 검증기는 본격적인 군집 위성을 대량으로 띄우기 전에 기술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마치 큰 공연 전에 무대 리허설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위성이 궤도에서 정상 작동하는지, 지상과 통신이 안정적인지, 데이터 전송이 정확한지, 이 모든 것을 확인하는 과정. 이 단계가 성공했다는 것은 이제 본격적인 군집 체계를 구축할 준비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스페이스X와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스페이스X는 수천 기의 위성을 통해 지구를 촘촘히 덮는 통신망을 만들었습니다. 우리는 아직 그 규모는 아닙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규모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우주를 한두 개의 대형 위성으로 운영하는 시대에서 수십, 수백 개의 작은 위성을 네트워크처럼 연결하는 시대로 우리도 전환하고 있다는 것. 이 변화는 안보에서 특히 중요합니다. 현대전은 정보전입니다. 누가 더 자주 보고 더 빠르게 판단하느냐가 결정적입니다. 군집 위성은 정보 공백을 줄이고 실시간성을 높입니다. 그리고 위성이 여러 대면 일부가 멈춰도 전체 시스템은 유지됩니다. 이건 단순 기술이 아니라 전략적 안정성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면 우리는 절반만 이해한 것입니다. 우주 기술은 안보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산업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초소형 위성은 반도체 기술과 연결되고 배터리와 연결되고 통신 기술과 연결됩니다. 그리고 그 위성이 보내는 데이터를 에이아이가 분석합니다. 우주 플러스 인공지능, 이 조합은 새로운 산업 생태계를 만듭니다. 우리는 흔히 우주를 멀리 있는 공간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이미 우리의 삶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도 서비스, 기상예보, 해양 물류, 재난 대응, 이 모든 것이 우주 데이터와 연결됩니다. 이번 검증기 발사 성공은 우리가 그 데이터를 직접 생산하고 직접 통제할 수 있는 기반을 조금 더 다졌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기술 주권이라고 부릅니다. 직접 만들고, 직접 쏘아 올리고, 직접 운영하는 능력. 그건 선택권을 가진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남의 위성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정보를 확보할 수 있다는 것. 이 차이는 위기 상황에서 결정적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미래 일자리와도 연결됩니다. 우주산업은 고급 엔지니어, 데이터 분석가, 에이아이 전문가를 필요로 합니다. 지금은 검증기 한 기지만 앞으로는 더 많은 위성이 필요합니다. 그 위성들이 보내는 데이터는 또 다른 기업과 산업을 만듭니다. 우리는 지금 그 시작점을 보고 있습니다. 이번 초소형 군집위성 검증기 발사 성공은 작은 뉴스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안에서 방향을 읽어야 합니다. 스페이스X가 보여준 군집 시대, 그리고 이제 우리도 그 방식으로 우주를 설계하기 시작했다는 사실. 이건 단순한 발사가 아니라 구조의 전환입니다. 하늘 위에 여러 개의 눈을 띄우는 시대, 정보를 더 자주, 더 촘촘히 보는 시대, 그리고 그 능력을 우리 손에 쥐기 시작한 시대. 이 변화의 의미를 이해할 때 이 뉴스는 단순한 성공이 아니라 미래의 출발점이 됩니다. 오늘 함께 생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